예.
딸피 봐.
예.
딸피 됐어. 성기.
포션이 있지.
아, 이속 왜 이렇게 빨라?
포션 마시면 이속 50% 증가.
그거. 짐덩어리 2명. <laughs> 아무리 봐도 짐덩어리다.
보스전에서는 내가 힘이 있어.
성큰 하나 더 여기.
위에 있네.
여기 있으면 안 때리네.
밑에 밑에 밑에.
이렇게
아! 얌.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네. 콤보가. 아닌가? 20 저건 뭐지?
제 거 커터.
아.
보라색.
아닌데? 내 것도 가끔씩 20 들어가.
놀랍군요. 슉슉슉. 돈이다.
날 두고 가시오.
아, 얘 너무 싫어.
침 빼는 애.
예, 세 갈래.
스피러.
피터.
뭐지? 아, 폭탄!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폭탄. 사과다.
드시죠.
얌.
왼쪽으로.
피젠이 없어서 피가 안 차네. 응? 여기 뭐 열려있는데?
아까 먹었어요, 거기서. 삐랄. 얘 뭐, 모래가 깔려있지? 아, 근데 만화가 되게 부족했는데 잡으니까 좀 회복이 되네요, 이제. 진짜 왕기 K인데.
부럽소. 초반 똥개.
저만 도게.
은상자는 안 나오나?
이거 뭐지?
도르래.
넣지 않겠어.
900원.
1,000원인데. 1,000원? 다음 칸에서 넣읍시다. 다 한 거 같은데?
갑시다.
스위치 같은데, 이거.
아, 스위치.
찾았다.
오.
후로요. 위에 상자도 있네요.
예.
난 상자를 먹겠어. 원기 회복을 말이지.
상자.
피젠 나왔네. 5크로.
사슬 갑옷.
<laughs> 아무리 봐도 이거 롤 하는 사람이 <laughs> 번역한 거 만들었거나 번역을 했거나.
히어로즈 오브 해머워치.
패러디.
템은 가시갑옷, 사슬갑옷.
분명히 패러디요. 빨리 돈 넣는 것부터 찾읍시다.
와, 밑에.
아, 여기 아닌 것 같소. 뺍시다.
이거 스킬로 되지 않아? 아래.
저 아처 쟤네만이라도 좀.
그럴까? 여기 사거리가 되게 짧아가지고.
안 되네.
마나.
좀 관통이 안 돼서. 와, 여기 많은.
마나 0이요, 0. 아, 찬다, 찬다.
근데 이거 제가 유인할까요, 뒤로?
에,
뭔 일이요, 이게. 그래서 다트 맞고 죽겠어. 다 죽지 않나, 이거 죽으면?
에, 다 죽음.
<laughs> 다 죽어볼까? 아, 돈 넣어야 되는데.
다 죽어볼까, 뭐?
여러분 먹고 죽으십시다. <laughs> 트롤러.
사거리가, 아, 됐다.
봤네요. <laughs> 아!
그냥 달려야 될 것 같은데.
고, 고.
화살이네.
독화살이, 독화살.
한 칸, 한 칸씩 가자, 한 칸. 아, 나 맞으면 죽는데.
아, 네.
아!
<laughs>
아,
이게 뭐람? 이걸 성기사가.
동물 안 나오네.
백무빙, 백무빙.
빽빽빽빽빽빽. 왼쪽부터.
Back back back.
빽빽빽빽빽빽.
너무 많아.
빙결이 좋다. 급할 때.
여기 비밀이요.
오.
두꺼운 장갑. 최대 생명력이네.
이거 최소 그걸로 하면 그래도 좋은 거 주지 않나?
해보시오.
최소 무빙으로.
짱구를 굴려라. <laughs> 아, 모르겠다.
다,
저 위에 거 먼저 밟고, 가운데 밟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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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밟은 거 포함인가요? 바뀌는 게?
그런가요? 모르겠네.
저 봤어요.
고!
밟은 거 포함이네.
아니네.
아, 완전히 망했어요. 아, 그냥 막 합시다.
좋은 거 안 나와도 뭐.
야, 야, <laughs> 야, 야, 야.
성공은 할 수 있을까?
언젠간
아, 안 되네. 아까 이 상황에서 됐었는데.
뭐 공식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머리가 안 굴러가네. <laughs> 아, 아깝다.
하다 보면 되겠지 뭐.
계속 원점.
예. <laughs> 나도 밟아야지!
아, 몰라. 하다 보면 되겠지.
방금 된 것 같았는데.
아니, 뭐 희한한 모양만 나오네. <laughs> 무한 반복 아니야? 어?
될 것 같아.
안 돼.
이렇게 한 다음에 먹고, 먹고.
오, 제일 오른쪽 위에. 어? 대각선 안 되나 보네. 난 대각선 포함인 줄 알았더니.
예.
아, 이거 깰 수 있나, 진짜? 아, 공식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저런.
아, 아, 몰라.
예.
나는 밑에 몹이나 잡고 있겠어.
아, 죽음 다 같이 죽은 거 알죠?
내 경험치가 되어라.
됐다, 됐다. 아, 열쇠 주네요, 이번에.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예.
랜덤 아닐까?
랜덤이네.
와, 아, 이거 또 무서운데.
백, 백, 백. 몹이랑 같이 오네.
좀 잡고 갈까? 짱구. 뚝배기 깨버리기.
그냥 한 번에 가는 게 더
한 번 날아갈 때마다 한 칸씩 움직일까?
그럴까?
어.
그러면 삭.
시. 아, 맞았어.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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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우야.
빽빽빽빽.
예.
아, 아. 어, 레버.
스위치 눌렀음. 오.
돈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부잔디. 2,000원 넘게 있는데. 이거 한 명 죽으면 다 죽지 않나요, 지금?
예. 돈 넣죠.
셋이 링크돼 있어.
돈 찾아야겠네.
아, 온다.
돈 넣는 곳이 있네?
옛다! 옛다!
뭐.
어이, 되게 세다.
이런 꼼수가. 꼼수, 꼼수. 빨리 돈 넣는 걸 찾아야 하오.
아,
와, 야. 많아, 많아, 많아.
저도 많아.
빽빽빽빽.
너무 많아.
빽빽빽. 빽빽빽빽빽. 안 되겠어, 뺍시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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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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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박지, 박지, 박지.
골목으로.
와우.
아, 역시 탱커가 있어야 돼.
아, 밑에 이어져 있어요.
원딜, 원딜.
슉슉슉.
아, 왜 이렇게 많아.
제 빨간 모자. 5개나 있네요.
Back back back. 빨간 모자, 빨간 모자.
봐야지, 뭐.
와우.
원딜은 오늘도 행복합니다. 쾌적.
난 뭘 해야 하나. <laughs>
애매.
탱커보다 짧은데.
딜탱 아닐. 왕귀캐. 탱커보다 딜이 안 나오는. 저게 탱커가 아닌 것 같은데, 앞만 봐도. 곧 레벨업이네요.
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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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2,700원. 온다, 온다. 평타 사거리가 좀만 더 길었으면 좋겠다. 애매하게.
좀 사기 아니에요? 저기, 그거. 우물.
우물.
아, 오늘 채워야 되나? 포션 없긴 한데.
네.
번개가 딜이 세네요.
예. 범위도 좀
돈 넣는 게 나와야 되는데.
채우고 오겠어. 든든하다.
올롤롤롤롤. 와, 3,000원.
오.
3,100원.
아래도 보이네.
돈 넣는 게 안 나온다. 밑에 있네, 넌. 길이.
뭐야, 뭐야.
채워야겠어.
또 돈,
쫄려서 안 되겠다. 빨간 다이아인가? 3,400원.
예.
넣는 거 어디? 넣는 거 어디?
없어. <laughs>
없으면 위에 있나?
내려가야.
위에 못 본 걸 수도. 지나온 건가? 없나? 리얼리? 진짜 없네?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없는 것 같은데?
너무한 거 아니야?
가는 중.
보스 나오면 좋겠다. 돈이라도 넣게.
근데 지금 3명 연결된 것만 빼면 상황
<laughs>
아, 그러네.
저기 우물 안 가도 되나요?
야.
포션?
이미 갔다 왔죠.
저도 갔다 왔어.
아, 저도 갔다 왔어요.
또 백도 당할 것 같은데 이거 하나 주고 해서.
백도.
빨간.
아, 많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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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보스, 보스.
저 막아지.
막아지나?
안 막아져. 이거 안 막아져.
저 딜 안 돼요.
빽빽빽. 근데 저게 각도가 정해져 있어서 안 맞는 각도에 있으니까.
그러네. 아, 무한냉동 가자.
이래라 원딜.
아, 큰애 또 있다, 저거.
시뻘건.
까시, 까시, 까시. 성큰, 성큰.
죽을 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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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포션!
안 된다, 안 된다. 아, 이건 안 된다.
그쪽 위로 가면 안 돼요. 위로 가면 안 돼. 애들 많아요. 큰 애 저한테 어그로 끌림.
큰애 잡고 가자.
냉동극딜. 안 오는데? <laughs>
와, 딜 봐. 이 냉동이 중요하네, 이게. 시시기가? 이걸?
레벨업.
아, 마나 없어.
오호, 까시, 까시, 까시.
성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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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절로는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저기 너무 많아요, 저기.
그리고 돈 넣는 게 밑에 있는 거.
이 까시, 성큰이 각도가 너무 좋아서.
일단 돈 넣는 걸 목표로.
와, 살살 녹는다. 아, 이것도 왕건이.
아!
안 되겠어. 여기서 치사하게 해야겠다. 아, 나 도끼. 나 도구 왜 맞았지?
포션 다 먹을 생각으로 했는데.
참고로 포션이 없습니다. 포션이 없답니다.
슉슉슉.
이제 꼈나?
안 보여서 공격 안 하는데.
멀어.
낀 것 같은데? 아, 슬로우 때문에 느린 건가?
예.
믿는다, 체젠.
오.
체젠만 믿어야 한다. 또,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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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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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위.
얼린다. 이게, 이 픽셀 게임이 이렇게 <laughs> 긴장감 넘치는.
안 돼! 냉동극딜.
마나 없어. 나 죽는다. 죽는다.
극딜! 얘 근딜이 좀
죽었어.
피젠 다 있네요?
세네.
피 좀 채우고 갈까요?
물약 하나 있어.
저는 없어.
나 없걸라. 피젠이.
피제는 되고 있어요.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피 좀 채우고 가자.
아, 빡세다.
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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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 뭐야, 부두술사야?
저놈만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응.
피 찬다, 피 찬다.
화살 날라오네. 아이고,
박진감 넘치.
힘들다.
저 왼쪽은 저기 못 갈 것 같은데.
예, 너무 많아요.
집이 너무 많아요.
예.
맵 보다가
피까였어. 옆에 보다가 <laughs> 피까였어.
마우스를 맵 가리키고 있어요.
고. 와, 전기가 세다.
빽빽빽빽빽빽.
하지만 만화가 세 방 쏘면 없습니다.
그건 저도 그래요. 마법사가 그래요.
돌렸더니 아우, 아!
냉동, 냉참, 냉참! 뭐지 이건? 쉴드는 뭐지?
오,
콤보인가?
핫!
이거 옆에서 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무조건 같이 해야 되네요.
왼쪽 왼쪽 왼쪽.
혼자 할 수가 없네, 이거.
그니까 <laughs> 혼자 어떻게 해.
이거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니구만. 땡땡땡땡.
슈슈슈.
왼쪽.
와, 저 밑에 봐.
오, 드디어.
와, 예.
아, 돈 넣는 거.
세금 20%?
와, 25%야. 미쳤어. 2,700원. 와, 세금이 25%라니.
여기 어떻게 뚫어?
와.
모서리를 이용해야지. 꿀자리잖아. <laughs>
무리하지 말아야지 나는.
딜이 80 들어가네. 왜 이렇게 약해. 냉동.
쏘고 나서 텀이 좀 있네요, 얘가. 그때 때리면 될 듯.
네. 성큰, 성큰. 성큰 조심.
무서워서 앞에 갈 수가 없네.
사거리가 안 돼. 돌진? 돈도 넣었는데? 알게 뭐람.
아! 안 돼!
아, 도끼.
죽는다.
오, 죽는다.
<laughs> 아!
<laughs> 성큰 맞았어. 아, 돈 넣었으면 됐지.
그치? 아, 또 나와.
뭐지? 튕김.
아, 4,800원 있어. 부자요?
마을 업그레이드 안 됨?
광석이 없어.
저런.
저런.
템이나 사야 돼, 템이나. 열쇠랑.
열쇠.
만화석. 만화석 필요 없는데. 최대 체력.
만화의 구름?
은열쇠는 아무리 생각해도 쓰레기란 말이지. 아, 경험치 있네. 경험치 사야지.
덥다.
그냥 2개 정도만 사.
더우심이?
네.
아, 저런. 얘는 뭘까? 얘는 안 눌리는데. 그림은 있는데.
아, 스킬이나 찍어야겠다.
새 스킬 지금. 예.
부럽소.
저 힐 배웠어요, 힐.
끝났네.
끝났다. 끝났다, 끝났어.
생명,
나는 쓸모가 없다.
6, 마나당 5, 7, 0, 뭐지?
그건 뭐예요?
아, 좋다, 이거. 새 스킬이요. 6초 되는 지속딜.
자힐이야?
힐 장판.
좋네. 딥 다크.
갑시다.
뭐 스킵 나오면 좋겠다.
예. 와, 돌.
이제 1층은 뭐, 열쇠 나왔어. 열쇠 괜히 샀어.
열쇠 2개나 샀는데.
아, 나 열쇠 두 개. 열쇠 두 개, 은 열쇠도 있는데.
뭐가 이렇게 아프다.
광석 정도는 먹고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광석 파밍? 이건 뭐 혼자 다녀도 이제 되는데?
예.
1층은 뭐.
광석 있다. 아, 이거 조각상에서 전기 나오는 거예요?
네.
롤롤롤. 위에 트랩도 있긴 한데. 여기도 트랩이.
여기도 트랩 있네요. 예.
리늘창.
저희 함정.
오른쪽으로 가는 거네.
뱅글뱅글.
여기 상자 드세요.
불공격력.
상자 있어요.
상자요.
네.
기술 공격력 증가. 포탈 있나? 있네.
상자, 오른쪽에.
배고픈데 핫도그나 먹어야지.
핫도그.
핫도그.
보쌈 먹을까?
예. 경험치 20%.
이렇게 부드럽게 빙글빙글 도는 게 너무 마음에 든다. <laughs>
시공. 돌면서 돌진.
아, 이거 또 깨야 되네.
오! 다르네.
뭐지?
랜덤이, 배경만 랜덤인 것 같은데.
아,
쉽구만.
쉬워.
모래사냥 합시다, 모래사냥. 와, 진짜 세다, 이거. 쿨타임이,
6초 딜.
오.
뭐, 초록색.
금화 25%.
와, 개꿀이네.
아!
근데 돈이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돈 어디다 쓰나?
힐.
예.
대장간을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마을을.
아, 마나 전부 힐하는 데 써야겠다.
4 회복되는데요.
네, 마나 5당 4요.
4? 짜네. 국이 짜구나. 아, 이거 진짜 세다. 기둥.
편함.
흑마가 최고네.
만기 중입니다.
크, 이걸.
와, 도트. 어? 어.
띠용. 아, 유지될수록 이게.
아, 누르고 있는 건가?
그러네.
토굴형인가?
토글 해도 되고, 한 번만 눌렀다 떼.
좋네.
이게 일단 얘들이 몹한테 부딪혀서 피가 안 까여서 좋다.
예.
던전 같았으면 죽었고.
경험치까지.
원형 방패.
아, 저거 좋은데. 진짜.
예.
와, 이거 마법사 스킬 거리 조절 안 됨. 마우스로 날아가는 게 아니고 그냥 무조건 앞에 날아가.
아, 아프다.
스킬 키가 뭐예요? E랑 Q인가? 다음 스킬.
Q. Q요.
QE. 아니, 똑같은 게 나오는데 계속.
안 돼.
돋거.
아, 아프다. 죽겠는데.
보스 같은데? 포션 먹어요, 포션.
예, 먹었어요. 죽을 뻔.
아우, 나 눈 맞아 맞았어.
억!
다 깼당.
끝. 힐해드릴게요.
템 확인. 잠깐,
잔나.
아, 그, 잔나. 좋다.
아, 많아, 많아.
피젠. 방어 증가, 생명력 증가, 물리 피해 막기.
정글피. 템 뭐 들어왔지?
추가 경험치만 자꾸 나왔네.
추가 골드, 추가 경험치.
15% 체력 1%.
체력 90임. 튼튼.
구조물에게 주는 데미지.
밑에 해골이 케찹 토하고 있어.
개체.
김치전. 500원밖에 없어. 저건 뭐예요? 보라색.
콤보?
보라색이요?
쉴드 생기던데. 어쩌다가 가끔씩.
상인.
모르겠네.
뭐 파니? 언데드 추가 피해. 콤보. 회피 확률. 경험치지?
빵. 와, 돈이다. 쉴드? 그러네요.
안 꺼지네, 심지어.
콤보 유지되는 동안 뭐 아니에요?
오. 이속 왜 이럼?
<laughs>
콤보가 뭐지? 그냥 여러 번 때리라는 건가?
계속 때리는 동안 밑에 게이지 뭐 유지되던데.
연속으로 처치하는 거.
아, 그러네.
아!
데미지 증가 같은 건가? 일단 다 잡고 살리.
띠용.
인수가 많네.
예.
피까이네. 살릴 때마다.
예, 살리면 까이더라고.
아, 뭐 피젠이 있으니. 힐도 있는데? 사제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
그러니까.
굳이 사제가 쓸 이유가 있나?
유능한데. 아야.
근데 사제는 기본 공격이 힐일걸?
와우.
그럼 공격은 어떻게 한담?
그걸로 딜도 하고 힐도 하는 거지.
놀랍군요.
그럼 평타 쓸 때마다 피 까일라나? 잔나다, 잔나. 아, 좋다, 이거.
예.
사기 스킬이네.
마나를 딴 데 안 쓰고 힐하는 데만 써야 돼.
이건 뭐지? 퍼즐 같은데.
순서하는.
기역, E형, XY. 기역이 아니고 Z인가? Z 같네요. 파이랑 Z, XY네.
파이.
어떻게 발동하죠?
하이.
어?
엥?
Z.
아, 잠깐, 이거 가운데 흑백이 동그라미 X인데 동그라미랑 X 밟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우와!
아, 이거 여러 번 해봐야 되는 거네.
그런 거 같소.
순서에 맞게 안 밟으면 폭탄이 나.
어허.
아, 그럼 이게 제일 처음.
그럼 이거네. 이거네.
어?
<laughs> 은열쇠 가져오길 잘했어.
예. 은상자.
오.
가시장화. 충돌하는 적에게 피해를. 이걸 왜 나한테. 이걸 왜 나한테.
여기 버튼 있다.
예.
고맙소.
왼쪽에 광석도 있네.
광석이 중요한 것 같아.
골드가 좀 남는 것 같아.
돈은 그냥 템 살 때 쓰고. 템을 많이 사서 많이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 돈을 점점 적게 주는 느낌인데.
짜다.
상인 거나 사야겠다. 템 사러 왔어요. 아저씨.
지팡이.
남는 건 스킬밖에 없는데.
콤보. 마법 화살. 어, 닫지? 닫지?
닫지?